정서주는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재능 있는 가수이며 음악 예술에 대한 특별한 열정과 헌신의 상징입니다. 그러나 그녀의 영광과 도전적인 성공 이후의 여정이 매끄럽지 않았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매번 무대에 오르기 전에 정서주는 혹독한 연습을 통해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완벽함은 절대 쉽게 오지 않고 그녀의 강렬한 열정은 그녀를 자신의 길에서 확고하게 유지시켰습니다. 스포트라이트가 비칠 때 정서주는 공연자로서 뿐만 아니라 감정을 만들어내는 사람으로서 각각의 공연을 감동적인 이야기로 만듭니다. 감성적인 보컬과 능숙한 무대 퍼포먼스를 겸비한 정서주는 특별한 날의 데일리 가수 무대 위에서 눈물바다를 연출했습니다. 관객과 심사위원들은 그녀의 무대를 보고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어려움과 부담에도 불구하고 정서주는 항상 음악에 대한 의지와 의지를 다져왔습니다. 그리고 매 공연을 통해 그녀는 항상 관객들에게 감정뿐만 아니라 미묘하고 의미 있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정서주는 무대에서 빛나는 스타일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빛과 희망을 주는 사람입니다. 그녀의 감성적인 공연 후에 정서주는 음악 산업의 힘과 인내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많은 어려움과 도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항상 자신을 향한 결심과 믿음으로 극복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정서주의 이야기는 스포트라이트와 관객들의 박수만이 아닙니다. 그녀는 항상 녹음실에서 몇 시간을 보내며 목소리와 연주 기술을 연마했습니다. 모든 작은 세부 사항들이 중요하고 완벽하게 관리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